자, 기본 칠의 일 번을 보자. 문제 이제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다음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 되도록 A, B, C, D의 값을 구하라. x에 대한 항등식, 항등식이 떴다. 바로 번개빵, 뭐 계수비교법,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 이렇게 <laughs> 완전히 우리 띠리띠리 어, x에 대한 항등식 하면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 바로 나와야 돼. 이게 번개야, 번개. 그래서 계수비교법이 안 되면 수치대입법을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얘는 보니까 어 여기 정리 잘 됐네. 너무 잘 됐네. 이쪽만 정리해주면 되지. 이쪽 정리하는데 말이야, 이 보따리 다 풀고 하는 거 아니야. 애초에 정리하면서 푸는 거야. 그러면 x의 삼승이 될 수 있는 거 요거네. 씨엑스의 세제곱. 그 다음에 x의 제곱이 될 수 있는 거 눈을 딱 까서 보니까 x의 제곱하고 얘하고 얘하고 만나면 x제곱이네. 그래서 마이너스 d 해주고, 그 다음에 요놈하고 요놈하고 만나면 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c 하고 x의 제곱, 이렇게 정리하는 걸 필요로 하는 거야. 다 풀고 하면 안 돼. 그 다음에 일 차항 뭐하라? 그러면 일 차항은 얘하고 얘하고네. 그러니까 플러스 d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하고 얘하고네. 마이너스 c가 되네. 마이너스 c의 x. 그 다음에 상수항 플러스 d. 자, 요렇게 벌써 전개하면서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얘기 끝났네. 계수비교법. 여기 있는 얘가 여기 있는 얘가 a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놈이 마이너스 b가 되고 앞에서, 그 다음에 요 d 마이너스 c 얘가 일이 되고 d가 삼이 되네. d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 튀어나와요. d 삼 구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 d가 삼이니까 c 값은 이가 되네요. c 값이 이가 나왔으니까 b 값은 여기서 마이너스 b는 그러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니까 b 값은 오가 되고, 그 다음 a 값도 역시 c니까 이가 되네. 끝. 다 구했다. 이렇게. 와, 식 하나로 뭐 계수 네 개나 구했지. 이게 바로 미정계수법. 말하자면 모르는 미지수 항등식의 장점이 있죠. 두 번째. 두 번째는 보니까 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얘가 문제에서 다음 등식이 어떤 방식 에프엑스에 대해 x에 대한 항등식이 되도록, 이게 x의 항등식이 돼야 된대. 되도록 하래. 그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래. 어, 그런데 얘를 그러면 항등식이 나왔으니까 계수비교법 수치대입법이야. 그래서 정리하려고 오른쪽을 딱 정리하려고 딱 봤더니 요놈이네. 에프엑스. 이 모르는 애네. 그지? 얘는 어떤 식인지 몰라. 모르면 너 좀 미안하지만 죽어야지. <laughs> 없어져주라. 그럼 그냥 없애면 안 되지. 그래서 얘가 없앨 수 있는 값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수비교법이 안 되면 수치대입법. 그러면 뭘 대입하면 얘가 영일 거 한번 대입하고 얘가 영일 거 대입하면 돼. 그러면 선생님 역시 제곱이니까 걱정하는데 걱정할 필요 없어. 제곱을 넣어도 되거든 뒤에.
그래서 한 번은 수치 대입 x equal 일을 대입하고 또 한 번은 x제곱 equal 삼을 대입하면 되는 거야. 이게 수치 대입법이야. 수치 대입법은 딴 게 아니라 계수 비교법을 할 수 없을 때 할 수 없을 때 그냥 적당한 수인데 무슨 수냐? 이 에프엑스 내가 모르니까 모르는 수가 없어지게만 수를 넣는다고. 자, 그럼 일 넣어주면 좌변은 전부 영이네. 영 이퀄 오른쪽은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네요. 걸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 첫 번째 식 하나 나왔다. 두 번째 삼을 넣어주면 왼쪽 좌변은 다 영이고 다 영이 되게 하려고 한 거지. 에프엑스 없어지게. 그럼 얘는 삼을 넣어주니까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 그러식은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구. 두 번째 식이네. 두 식을 서로 빼기 해주세요. 마이너스 이 에이는 해주면 얘는 팔이 돼서 a 값은 마이너스 사. A 값이 마이너스 사다. 위에 대입해주면 b, 일 번 식에 대입해주면 b는 삼. 빙고. 이렇게 a 값, b 값 구한다.